연산은 가르치는 사람의 주관에 따라 되게 많이 달라지잖아요. 연산 같은 경우에 앞에 왜 그렇게 되는지를 이유를 넣은 이유는 뭐냐 하면,
여기서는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알려줘야 하는 건지 아니면 아이가 더 깨달을 수 있도록 조금 더 제가 기다려줘야 하는 건지.
수학은 연산뿐만이 아니라 어디까지 기다려주고 어느 순간에는 가르쳐주고 하는 건 가르치는 사람의 주관에 따라 되게 많이 달라지잖아요. 그런 자세로 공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지만, 사실은 연산은 연습과 결과 위주로 공부되는 과정이죠. 근데 정확하게 알고 하자는 거죠. 어떤 부분에 연산이 어렵고 잘 안 돼요, 아이가. 안 되면 더 연습해야 되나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저는 오히려 정확하게 좀 짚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고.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아는 것과 적당히 알고 있어서 틀릴 때도 많이 있어요, 사실. 그래서 연산은 제일 처음 공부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할 때 기다려준다라는 그 목적과 기본적으로 되어야 되는 부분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아이들에게 충분히 연습해서 저절로 나올 수 있게 연습하는 부분들은 맞긴 맞다고 생각해요. 근데 양을 늘린다고 해결이 될까? 어느 정도? 상대적으로 우리 아이는, 이 아이는 어느 정도 해야 해결이 될까? 이 부분은 사실 저도 굉장히 어려운 <laughs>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연산의 양을 되게 많이 하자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수학 공부를 하는 시간이 충분히 확보되면서 연산뿐만이 아니라 수학 학습에 있어서의 학습의 양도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. 그러니까 연산만 늘려가지고 이거 잡아야 됩니다. 그건 저는 좋은 처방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, 사실은. 오히려 제가 본 학생 중에는 이 실수가 그 학습에 집중해서가 아니라 결국 이제 아이의 태도나 아이의 이제 정서적인 부분들도 살펴봐야 되는 거고, 이 실수에 대한 부분은 정말 저도 <laughs> 정말 숙제입니다. 네, 숙제예요.
아이한테 연산이 정말 중요한가라는 걸 어떻게 인지를 시켜주면 좋을지 저의 그것도.
연산, 모든 아이들에게 연산이 중요해 이런 논리보다는 우리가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데 있어서 연산을 어떤 식으로 접근할까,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하나라도 잘하면 되겠다를 생각을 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, 내가 꼼꼼한 엄마고 아이가 그런 부분을 잘 따라와주는 아이라면 습관 만들기.
그러니까 연산을 그렇게 성공하는 어머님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. 어릴 때부터 연산학습을 시도하는 이유는 아이에게 연산을 꼭 이렇게 많이 하고 이런 부분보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좋은 학습 습관, 하루에 10분이든 30분이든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. 그게 만들어진 아이들은 상당히 되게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을 활용하기도 좋고 하루에 30분씩 공부하는 거야 이런 인식도 분명히 잡히고, 또 하나는 뭐냐면 학습의 과정이 우리 뭐 개념서를 배우고 심화서를 배우고 하는데, 연산은 그 과정 중에서 우리가 체계적인 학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야 라는 설명을 해주고, 학습의 과정으로서 연산이 필요한 과정이다 라는 걸 아이하고 얘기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해나가는 거야 라는 걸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